그럼 이제 다음에 이제 치료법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요. 이제 디스크에 걸리면 가장 걱정되는 게 이제 목이 아파서 가지만 혹시라도 수술하지 않을까 걱정이 많아서 안 가시는 분들도 사실 많아요. 그냥 집에서 파스 붙이고 뭐 쉬고 이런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알고 싶어서 병원에 가면은 한번 알려주실 수 있는지요?
네, 여러분. 자, 환자를 일단 분류를 해야 돼요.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파스를 붙이고 뭐 이렇게 스트레칭을 하시고 혼자 하시다가 안 되시는 분들이 다 병원에 오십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증상이 악화돼서 오시는 분도 있고, 또 오자마자 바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맙시다. 첫 번째 제가 권고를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팔이 계속 저려온다 이렇게 하면 뭔가 문제가 좀 많이 심각하다. 그래서 병원에 오셔서 어떤 상태인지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팔이 저리고 등이 저려서 오면 제일 먼저 병원에서 뭘 할까요? 엉덩이 주사, 먹는 약, 진통제. 자, 먹어보면 근육이완제 먹어보는 거죠. 안 되잖아요. 그 디스크가 튀어나와서 구조가 변형이 돼서 신경을 누르는데 진통제만으로 될까요? 안 될 수도 있다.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할까요? 또 물리치료도 해보겠죠. 물리치료도 해보고 어떤 병원에서는 막 이렇게 근육에다가 체외충격파도 하는 병원도 있고 막 그런데 어쨌든 그런 건 물리치료에 해당이 되는 거다. 물리치료를 해보겠죠. 해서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디스크하고 신경이, 디스크가 탈출이 돼서 신경을 누르고 있으니까 신경이 부어서 염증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뚱뚱 부어 있어요. 뭐 우리 한번 부러져 봤죠. 팔 이런 데 부러진 사람 본 적은 있죠. 자신이 안 부러져도. 부러지면 이렇게 띵띵 붓죠. 그것처럼 눌려져서 신경도 이렇게 뚱뚱 부어 있어요. 민감해져 있어요. 탁만 건드려도 찌릿하고, 응? 조금만 움직여도 찌릿하고, 그래서 신경이 부어 있는 상태다. 그 민감도를 좀 낮춰주는 거죠. 부종이나 염증을 가라앉히는 거. 그런 걸 신경치료라고 그래요. 신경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좀 겁나죠. 기계를 싹 보면서 바늘이 싹 가가지고 신경하고 디스크 사이에다가 엉덩이 주사 맞듯이 딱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다가 염증을 가라앉히는 주사랑 아니면 다른 뭐 약제들을 이렇게 사용해서 염증을 가라앉힌 쪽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염증이 가라앉아서 내가 잘 활동하고 재발률이 적다 그러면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을 할 정도까지는 아니구나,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치료를 해서도 계속 저리고 아프다. MRI 찍었더니 엄청나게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른다. 그러면 디스크 수술을 하러 가는 거죠. 수술에도 수술에 준하는 치료가 있고 시술이 있고, 수술에 준하는 시술이 있고, 수술에 가까운 시술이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열어서 수술하는 경우까지 다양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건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통해서 상황에 맞게 치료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